말라기 이 장 십오 절 그가 영의 여분을 가지셨으면서도 하나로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뿐이냐? 이는 그가 경건한 씨를 찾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너희의 영을 주의하고 아무도 자기의 젊은 시절의 아내에게 기만하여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에게 데려가시니 아담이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담의 몸은 어, 하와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뭐, 어, 교회의 머리고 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남편과 아내로 어, 비유를 해 놓으셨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몸에서 어, 날 자가 기다, 그 말은 어, 사라의 몸에서 태어난 자가 아브라함의 씨가 된다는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의 여분이 음, 여분을 가지셨어도 하나로 만드신 것은 경건한 씨를 찾으려 하시기 때문에 갈비뼈 하나를 취해서 아내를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에, 씨는 사라의 몸에서 난 자만이 아브라함의 씨가 되는 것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아멘.